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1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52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넷마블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넷마블은 오늘 플러스 6%가량 이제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14만 9,500원입니다. 자, 그래서 넷마블도 제가 꾸준히 계속적으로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아마 마지막으로 1월 28일 날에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린 것 같고, 꾸준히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에서의 이제 또 이제 최근에 계속적으로 이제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오늘 이제 또 고가를 조금 이제 뚫어줬는데요. 이거는 최근에 이런 이제 트렌드에서 이제 박스권이 좀 이탈이 되는 그런 좀 부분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요 상승세를 또 몰아서 계속적으로 좀 가격이 이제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넷마블도 이제 우리가 월봉에 대한 그림을 좀 보게 된다라면은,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떨어지고 나서 계속적으로 지금 이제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죠. 그래서 현재 이제 제가 이제 보는 관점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현재 레벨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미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매도 레벨을 절대 보면 안 되고, 꾸준히 이제 홀딩에 대한 관점으로 잡아주다가 반등이 실질적으로 나오게 됐을 때 우리가 매도에 대한 관점을 좀 본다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일반적으로 이제 15만 5천원대까지 제가 반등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현재 이 추세가 좀 계속적으로 좀 유지가 되면서 가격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좀 제가 보는 관점은 한 16만원대에서 이제 매도 레벨을 좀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16만원대 요 레벨에서 매도 포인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레벨에서 이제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가 기준으로 해서 한 14% 정도 이제 좀 남았는데, 현재 이 정도 레벨까지는 좀 반등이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한 16만원 정도 오면은 또 매도에 대한 관점을 좀 한번 생각을 해주는 시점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지네요. 자, 그래서 넷마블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제발 가격이 좀 많이 잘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넷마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